민영환은 1905년 을사늑약이 강제로 체결되자 13일 뒤 이에 항거해 자결했습니다. 그는 자결하며 유서를 통해 내 나라가 멸망했으니 내가 죽어 마땅하다라고 선언하며 일제의 불법성을 알리려 했습니다. 하지만 목숨을 걸고 일제에 항거한 그의 마지막에도 불구하고 그는 일부 사람들로부터는 매국노와 애국자의 경계에 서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민영환의 일생과 그가 왜 이런 엇갈린 평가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영환은 1861년 매관매직을 일삼는 탐관오리 가문으로 민중에게 낙인 찍혀있던 여흥 민씨 가문에서 민치구의 손자이자 호조판서 민겸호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흥선대원군의 부인 민씨가 그의 고모여서 고종에게는 외사촌 동생이 되며 명성황후 민씨와는 13촌쯤 되는 먼 친척이기도 했습니다. 민영환은 여흥민씨 가문의 후광에 힘입어 17세에 과거에 급제하고 22세에는 지금의 대학총장에 해당하는 성균관 대사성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리고 33전에 이조참판 호조판서 병조판서를 두루 지내게 됩니다. 그의 사촌이자 구한말의 대표적인 친일파인 민영휘만큼은 아니었지만 젊은 시절에 민영환에 대한 평가는 좋은 편은 아니었으며 교만한 성품으로 욕을 많이 먹었다고 전해집니다. 또 고위직에 있던 다른 민씨 친족들처럼 그 역시도 매관매직이나 부정부패에 연루되었다는 이야기와 함께 그래도 민영환은 고관대작 중 몇 안 되는 깨끗한 사람이었다는 평가도 전해집니다. 민영환이 역사 속에서 지탄받는 대표적인 사건 중 하나는 친일파인 송병준의 숙청에 반대하고 그를 살려준 일입니다. 1896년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한 아관파천 이후 친일 세력에 대한 숙청을 단행하고 대표적인 친일파였던 송병준을 숙청하려고 했으나 민영환이 적극 개입해 그를 살려준 것입니다. 이후 살아남은 송병준은 일진회를 결성해 친일 세력을 강화하고 1910년에 한일병합조약이 이뤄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민영환은 특히 동학농민군들로부터 처단 대상으로 지목되기도 했는데 이는 그의 아버지인 민겸호로 인한 이유가 컸습니다. 민겸호는 1882년 당시 임오군란이 발생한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조선 정부는 일본식 신식군대인 별기군에는 신식무기를 지급하며 육성하면서 기존의 훈련도감 소속이었던 구식군대는 차별대우하고 월급도 13개월 동안 지급하지 않다가 겨우 썩은 쌀과 겨가 섞인 급여를 지급했는데 이로 인해 구식군대의 불만이 터져나오게 됩니다. 이런 군제 개혁을 단행한 책임자가 민겸호였고 구식군대에 참다 못해 터져나온 불만을 무력으로 탄압하려 하자 드디어 1882년 7월 분노한 군인들은 반란을 일으켜 궁궐을 습격합니다. 민겸호는 도망치다가 자택에서 붙잡혀 군인들에게 잔혹하게 살해되었고 이 사건으로 민씨 세력은 급격한 몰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한편 민영환은 고종의 아관파천 이후 특명전권 공사로 임명되어 러시아 황제 니콜라이 2세의 대관식에 참여하기 위해 출국하게 됩니다.
민영환을 포함한 사절단은 중국과 일본을 거쳐 캐나다, 미국, 영국, 아일랜드, 네덜란드, 독일, 폴란드를 경유해 러시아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 여행에서 민영환은 서구의 근대화를 생생하게 눈으로 보게 되고 뉴욕과 런던 등의 대도시를 보며 문화적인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때 6개월여간의 여행 기록을 책으로 남긴 것이 해천추범입니다. 그리고 사절단으로 러시아에 머물 당시 그가 남겼다는 시는 그가 얼마나 거대한 세계를 보며 자기 반성을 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얼굴 한 농부에 지나지 않는데 벼슬이 되고 장군이 됨은 것 무슨 일이던가. 관직을 더럽혀 가성을 실추시켰으니 감히 밝은 조정에서 백관을 다스릴 수 있겠는가. 이 여행 이후 민영환은 대한제국의 근대화에 대한 본격적인 고민을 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세계여행을 다녀온 후 독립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민영환은 조선도 개혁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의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1898년부터 민영환은 서재필 이상재가 운영하는 독립협회와 함께 자주민권 자강운동을 본격적으로 펼쳤습니다. 이후 민영환은 대한민국이 세계사에서 처한 현실에 대해 자각하게 되고 깊은 고민을 통해 천일책, 시세사조, 비어십책 등의 정책을 내놓게 됩니다. 천일책은 국방정비와 재정확보, 인재양성 그리고 국가기강 확립에 대한 생각을 담고 있고 시세사조에서는 대외적으로 경계해야 할 국가와 대내적으로 단속할 대상에 대한 논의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어십책은 내정에 관한 내용으로 인재양성이나 관료의 기강확립, 군제개선, 백성의 구휼, 학교 설립과 교육진흥 등 대한제국을 살려보려는 그의 충정이 담겨 있습니다. 또 1902년 민영환은 수민원을 세우고 자신이 보고 온 세계를 국민들도 보고 깨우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해외 이민사업을 주도해 2년간 7,800여 명의 하와이 이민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하와이로 간 이민자들은 독립운동의 주요한 지지세력이 되었습니다. 민영환은 이런 자각으로 정치 군사 제도를 개혁하고 민권을 신장시켜 부국강병을 도모하고 독립협회를 후원하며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려 했지만 이미 국운은 기울대로 기운 상태였습니다. 고종이 민영환에게 외교를 맡겨 기울어가는 나라를 세워보고자 러시아, 독일 등과 외교협상을 추진했지만 민영환은 러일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한 이후 이미 친일파로 채워진 친일내각에 의해 한직인 시정무관으로 좌천됩니다. 자체적인 국력이 없었기에 민영환의 외교정책은 외세에 기대는 방법밖에 없었고 일본의 침략을 견제하기 위해 청나라와 러시아에 의존하는 아이러니한 외교를 펼치는 것이 당시 대한제국 외교의 한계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을사오적인 이완용, 박제순, 이근택, 권중현, 송병준이 주축이 되어 1905년 11월 17일 을사늑약이 체결되고 대한제국은 외교권을 일본에 빼앗기게 됩니다. 민영환은 조약에 찬동한 오적의 처형과 조약의 파기를 요구하는 상소를 올렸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고 황명거역죄로 구속되었다 풀려납니다. 을사늑약 체결 후 13일째 되는 11월 30일 오전 6시 민영환은 2천만 동포와 각국 공사에게 보내는 유서를 남기고 자결합니다.
칼로 배를 그었으나 칼이 작아 충분히 상처가 나지 않자 그 칼로 자기 목을 다시 찔러 결국 운명하셨습니다. 망해가는 나라이기는 했지만 최고 위치에 있는 정치인이었고 7살밖에 안 된 큰 아이와 그 아래 4명의 연년생 자녀를 두고 그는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나라와 백성에 대한 책임감과 부끄러움을 크게 느꼈던 것입니다. 대한매일신보에 실린 민영환의 자결 소식은 여러 면에서 국민들에게 큰 충격과 자각을 주었습니다. 여흥민씨의 탐관오리 중 한 명일 뿐이라고 생각했던 민영환이 고관대작들 중 망국에 대해 유일하게 책임을 지고 자결했다는 사실에 민중은 그의 죽음에 크게 애도했고 민족의식은 고취되었습니다. 그의 죽음에 대해 윤치호 선생은 민영환 선생이 생시의 노력으로 이룬 것보다 오히려 죽음으로 이룬 것이 더 많다는 말을 남기기도 하셨습니다. 이후 민영환의 자결에 이어 울분을 참지 못한 조병세, 김봉학, 홍만식, 이상철 등 많은 지사들이 잇따라 자결로서 을사늑약의 부당함에 항거했습니다. 민영환이 자결한 뒤 일제는 민영환의 자결 당시 피 묻은 유품들이 민중을 자극할 것을 우려해 뒷방에 숨긴 채 방문을 열지 못하도록 만들었는데 8개월 뒤 열어보니 방바닥에서 대나무 네 줄기가 돋아나 있었습니다. 혈죽이라 불리게 된 이 대나무들은 일본 경찰에 의해 뽑힌 뒤 가족들에 의해 보관되어 오다가 1962년 고려대 박물관에 기증되었습니다. 을사늑약과 5년 뒤 경술국치인 한일병합에 적극 가담한 자들 중 민영환처럼 나라와 민족에 대한 죄책감을 보여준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은 매국의 대가로 일왕의 은사금을 받았습니다. 고종의 친형 이재면이 받은 은사금은 가장 많은 83만 엔이었습니다. 이런 친일파들은 해방과 정부 수립 후에도 우리 사회의 곳곳에서 숨죽이며 반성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시대의 조류에 따라 보수로 위장하기도 하고 때가 왔다 싶으면 극우로 모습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나라를 팔아먹은 자들에 대한 제대로 된 역사의 단죄가 없이는 우리 사회가 진정으로 독립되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탐관오리의 후손으로 태어나고 출세했지만 뒤늦게 민족과 민중의 아픔을 알게 된 민영환이 보여준 자결이 친일파들에게 자신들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하는 거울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일상을 인간답고 풍요롭게 살 수 있도록 자신을 희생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